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고려신용정보입니다. 네, 대출 연장, 예, 대출 유예에 대한 만기가 이제 이번 달을 마지막으로 이제 끝이 납니다. 어, 지금부터는 이제 부실화에 대한 그런 문제가 본격적으로 발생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저는 그 전부터 꾸준히 말씀드려왔듯이, 어, 물론 정부에서 대규모의 그런 지원 정책을 펼치는 것은 맞지만, 그럼에도 부실화 전부를 막기에는 역부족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떠한 형태로든 문제가 어, 발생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아마 이번 사이클이 끝날 때까지 주구장창 대한민국의 경제를 괴롭힐 수 있을 만한 그런 영향도를 가진 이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참고로 저는 이 고려신용정보에 대해서 어, 대략 한 이 년 전부터, 네, 이 년 전부터 꾸준히 좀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처음으로 분석해드렸죠. 대출 리스크가 커질수록 수혜도 커진다. 네, 고려신용정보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 당시에 육천이백 원대니까 역시나 그때에 비해서는 주가는 뭐 꽤나 오른 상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초에도 말씀드렸죠. 폭발하는 대출 최고 수혜 기업, 불황일 때 더욱 강한 고려신용정보. 네, 딱 지금을, 네, 지금을 딱 말하는 듯한 그런 제목이죠. 역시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달에 말씀드렸었고 오천팔백육십 원대에서 분석해드려서 현재 기준으로는 두 배 이상의 그런 주가 상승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월 달에도 한 번 더 말씀드렸죠. 고려신용정보 이천이십일 년 대출 재앙이 닥칠 것, 채권추심 역대급 호황. 예, 채권추심이 역대급 호황이었고 올해는 좀 비수기였어요. 왜냐하면 정부의 역대급 지원 정책이 있었기 때문인데 아마 내년부터는 다시금 호황기로 들어설 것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대출 유예 만기가 이제 올해를 끝으로 완전히 끝나버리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금리에 대한 상승폭과 대출에 대한 금액 증가율이, 어, 아마, 아마도 어, 많은 부실을 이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 당시에도 주가는 칠천삼백 원대죠. 현재 만 천팔백오십 원대에 비하면 역시나 꽤나 낮은 상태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네, 꾸준히 말씀드렸었죠. 이월 달에 말씀드린, 어, 분석해드린 글입니다. 백사십조 대출 만기 쓰나미 다가온다. 상당수는 갚지 못할 것, 최대수의 고려신용정보. 네, 이렇게 말씀드렸고, 네, 상당수는 저는 어, 대출을 갚지 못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 자연스럽게 대한민국의 압도적인 일 위 기업인 채권추심 기업, 어, 흔히 말해서 대신 돈 받아들입니다예요. 대신에 대신 돈 받아들이는데, 어, 불법이 아니라 합법적으로 법을 통해서 받아주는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올해 이월에 칠천칠백사십 원대고 현재는 만 천팔백오십 원대이기 때문에 올해 내내 증시가 매우 안 좋았음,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주가는 꾸준한 상승을 이제 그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삼월 달에도 한 번 더 말씀드렸어요. 정말 주구장창 네, 분석해드렸죠. 폭발하는 가계부채, 금리 상승 최대 수혜 기업, 이천이십이 년 역대 최대 실적, 고려신용정보 이렇게 말씀드렸었고, 네, 제목만 봐도 제가 고려신용정보를 어떤 식으로 <laughs> 네, 분석해드렸는지 좀 알 수 있겠죠. 워낙에 많이 분석해드렸다 보니까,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만 보더라도 아, 고려신용정보가 지금의 어떤 상황에서 수혜를 볼 수 있는지, 어떤 성장성을 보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감을 익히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팔천구백이십 원대에서 말씀드렸고, 역시나 그때에 비하면 지금은 주가는 꽤나 많이 상승한 상태입니다. 올해 사월 달에도 말씀드렸어요. 역대급 자영업 대출 만기, 이천이십이 년 최대 위기, 금리 상승 주목, 압도적 채권추심 일 위, 고려신용정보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팔천칠백구십 원대에서 말씀드렸고, 역시나 그때에 비하면 지금은 주가는 꽤나 많이 오른 상태다. 또 말씀드렸어요. <laughs> 네, 정말 여러 번 말씀드린 기업입니다. 자, 천팔백조 가계대출, 이백사십조 자영업대출, 만기, 대출 쓰나미 피할 수 없을 것, 금리 상승 최대 수혜, 고려신용정보, 채권추심 압도적 일 위 이렇게 말씀드렸었고, 구천이십 원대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팔월 달에도 말씀드렸어요. 팔월 이십삼일에 말씀드렸고, 피할 수 없는 부채 리스크, 곧 터질 것, 전세 금리 인상 최대 수혜, 예, 깡통 전세 금리 인상 최대 수혜, 금리 상승 및 대출 만기 주목, 고려신용정보 이렇게 말씀드렸고, 역시 만 천오백 원대, 어, 현재, 어, 팔월 이십삼일 날 대비해서도 주가는 어느 정도는 좀 오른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사실 이런 것들만 봤을 때에도 저는 고려신용정보가 물론 앞으로, 어, 꽤나 크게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는 것이고, 어, 실제로 지난 이 년간 이천이십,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 때부터 지금까지 자영업자의 그런 대출만 보더라도 무려 이 년 동안, 네, 십 년, 이십 년이 아니에요. 이십 년 동안이 아니라 이 년 동안입니다. 이 년 동안 사십 퍼센트가 폭등했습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수준이에요. <laughs> 네. 자영업자의 대출이 사십 퍼센트가 폭등한 거예요. 어, 당연히, 어, 이에 따라서, 어, 저, 지난 정부에서 대출을 굉장히 강하게 막았었죠. 이로 인해서 일 금융권에서 대출이 안 되다 보니까 이 금융권 혹은 민간, 어, 민간 금융권에서 이제 채무자가 늘게 되었고, 세 군데, 세 군데 이상에서 대출을 빌린 다중채무 자영업자만 무려 네 배가 증가했습니다. 이건 뭐 엄청나게 심각한 거예요. 이 수치만 보더라도 아, 위기가 닥칠 수밖에 없겠구나, 이런 것들은, 어, 충분히 좀, 어, 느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통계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영업자의 그 대출 규모가 이미 천조 원이에요. 천조 원. 천조 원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그러니까 코로나 직전에 대비해서 사십 퍼센트 이상이 급증한 것이고, 여기에 따라서 이제 다중채무업자만 무려 네 배가량, 네, 네 배가량이 증가한 수치입니다. 음, 매우 심각하다고 할 수 있어요. 사실상 매우 심각하다고 할 수 있고, 신용대출에 대한 금리가 오 퍼센트를 이제, 어, 오 퍼센트의 초읽기가 들어서고 있기 때문에, 어, 평균적으로 이제 채무액이 일, 일 점 삼억 원, 일, 일억 삼천억 원이라는 것을 봤을 때에도 결국에는, 결국에는 매달 갚아야 되는 돈이 굉장히 좀, 어, 부담스러운 수치까지, 네, 부담스러운 수치까지 오고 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에 따라서 부실화에 대한 경고가 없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럼 이런 상황에서 고려신용정보가 왜, 어, 수혜를 더 많이 볼 수 있는지에서 좀 말씀드리자면, 일단 채권 추심의 압도적인 일 위 기업이에요. 전국에서 일 등 기업이고, 사실 대부분의 기업들이 이제 뭐 금융권의 자회사입니다. 근데 그에 반해서 이제 고려신용정보 같은 경우는 어, 단일 회사죠. 네, 아예 그런 다른 기업들과는 엮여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만 봤을 때에도, 어, 결국에는 그냥 독자적인 수주로 영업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다른 기업들로부터 수주를 따기가 굉장히 좀 여유로운 상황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하나의 좀 예를 들어보자면, 자, 만약에 케이비에서, 케이비에서 운영하고 있는 채권 추심 업체가 있는데, 과연, <laughs> 네, 과연 케이비가 아닌 다른 계열사, 뭐 현대카드라던가, 뭐 삼성카드, 혹은 뭐 다른 금융권, 뭐 제이비금융지주라던가 이쪽에서 채권 추심을 맡길 수 있겠는가? 경쟁사이기 때문에 맡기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만 봤을 때에도 독자적인 영업을 하는 것 자체가 매우 큰 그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어, 실제로 뭐 다른 시중은행이라던가 혹은 메이저 카드사, 뭐 케이빙, 케이뱅크와 같은 그런 금융권에서 거의 대부분이 고려신용정보에 이제 자회사가 없을 경우에 고려신용정보에 그런 채권 추심을 맡기고 있는 상황이고, 그뿐만이 아니에요. 뭐 통신사라던가 아니면 금융채권이라던가, 어, 혹은 민간 기업들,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개인들, 어, 개인들과 같은 그런 민간 쪽에서도 고려신용정보의, 어, 그런 영업을 맡기고 있는 것이고, 그도 그럴 것이 일단 채권 추심이 허가제예요. 그러니까 매우, 어, 매우 강한 규제를 받고 있는 업종이기 때문에 경쟁사가 들어올래야 들어올 수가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따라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 채권 추심 업체에 대한 수혜가 어느 정도 예상되어 있는 상황에서도 다른 기업들이 뚫고 들어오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업종이라는 것이고, 고려신용정보는 이제 독자적인 그런 사업 비즈니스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전국적인 네트워크가 이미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뭐 부산에서든 뭐 대구에서든 강원도에서든 혹은 전라도에서든 서울에서든 경기도에서든 충청도에서든 어느 곳에서든 이제 채권 추심을 맡게 된다면, 어, 굉장히 좀 손쉽게 접근성이 가능한 그런 유일무이한 그런 기업이라는 점에서도, 어, 꽤나 좀 대한민국 일 등 기업이고, 앞으로도 이제 앞으로도 점유율을 지속적으로 늘려갈 수 있는 상황이 점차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참고로 이자와 원, 원금과 이자도 갚지 못하는 자금이 어, 소상공인 기준으로도 십오조 원이 넘어섰어요. 원금과 이자를 갚지 못하는 자금만 십오조 원이 넘어섰습니다. 이건 뭐 엄청난 규모인 거죠. 어, 이에 따라서 당연히 올해부터, 올해부터는 이제 대출 만기에 대한 유예가 이제 이번 달을 마지막으로 끝나기 때문에, 어, 올해 연말 혹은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부실화가 드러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이에 따라서 뭐, 물론 정부에서 대규모적인 지원책을 펼치면서 이쪽에 대한 불확실성을 키우는 것은 맞지만, 어, 그럼에도, 어, 이쪽에 대한 부실화가, 어, 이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은 좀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쪽에 대해서 좀 제가 조금 더, 조금 더 risky하다고 보는 것이, 다중채무액이 대략 한 네 배 정도가 늘면서 문제는 은행에 따른 은행의 비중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나머지가 칠십 퍼센트가 <laughs> 굉장히 취약한 고금리의 그런 상품들이라는 겁니다. 그만큼 전, 어, 이제 전 정권에서 이제 일 금융권에 대한 대출을 강력하게 막으면서 다중채무가 증가하긴 증가했는데 결국에는, 어, 일 금융권에 대한 대출 증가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것이고 칠십 퍼센트가 고금리 상품이라는 점에서도 저는 고금리 상품에 대해서 지금의 일 금융권에서도 대출금리가 오 퍼센트 육박하는데 고금리에서, 어, 대략 한 칠 퍼센트? 한 팔 퍼센트 이상 되는 그런 고금리 상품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점은 굉장히 리스크할 수밖에 없겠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 것이고, 어, 실제로, 실제로 이제 한 작년, 작년 이맘때쯤에 대해, 어, 이맘때쯤에 그런 언론사들의 기사들 혹은 이슈들을 보면 결국에는 불법 사채라던가 혹은 고금리 대출, 어, 이쪽에 대한 어, 증가율이 상당히 가팔랐다는 점을, 어, 고스란히 알 수가 있다. 물론 정부에 대한 지원책이 어느 정도까지 나올 것임을, 어, 나올 것인지에 대해서는 불확실성이 있지만 그럼에도 이쪽에 대해서는 리스크가 점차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것은 맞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고려신용정보에 대해서는 뭐 꾸준히 좀 관심을 지켜봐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고, 어, 저 역시나 뭐 꾸준히 투자를 진행해왔고 수익을 봤던 기업으로서 지금도 여전히 지켜보고 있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려신용정보에 대한 분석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 구독은 돈이 됩니다. 필승!